네, 저희가 2차 그 shadowing 프로젝트가 보그 프로젝트거든요. 보그. 그래서 요 보그 사이트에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코딩을 할 건데, 제가 그 만들었던 보그는 전 원래 사이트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사이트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은 있는데, 원래 얘네들이 이 디자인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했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뿌려지는 사이트를. 굉장히 정말 5년, 6년인가 진짜 오랫동안 유지했었어요. 그러다가 이 디자인이 한 1년 반, 2년? 그러니까 바뀐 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요 사이트를 완전 개편을 했어요, 얘네들이요. 완전 개편을 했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부드러운 스크롤 이런 거 없었어요. 그리고 나타나는 액션 같은 것도 없었어요, 원래. 네, 근데 이제 나타나는 액션도 집어넣어 보고 여러 가지 이제 여기다 적용시켜 본 거죠. 당연히 media query 되고, 당연히 media query 되고요. 네, 그리고 뭐 모바일형으로 보는 것도 당연히 되고, 그다음에 이제 sub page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안에서 이제 돌아다닐 때 이 페이지 자체가 다시 reload 되지 않고 한 페이지 안에서 다 움직이게끔 제가 그렇게 만들었는데, 요 부분에 Vue를 적용한 거예요. 요 부분에, 요 파트에다가 one page, single page application을 요 sub page만 적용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 메인 페이지, sub page 만들어서 적용할 때 뭔가 좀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따로따로 제작은 하는데 코딩할 때 일단은 HTML, CSS를 하셔야 되니까 적용은 따로 이제 해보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따로따로 코딩하고 나중에 이제 합쳐질 때 Vue.js 기술은 좀 만들고 좀 지나고 난 다음에 적용할 거니까. 네, 그렇게 되긴 되는데 어쨌든 새로운 사이트. 네, 얘가 우리들의 대상이 됩니다. 여기까지. 그렇게 썩 길지 않아요. 네. 그리고 얘네들 이제 sub page 들어가면 각 파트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데이터가 나오게끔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얘네들이 요 안에 또 파트 안에 들어가면 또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파트 안에 들어가면 데이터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형식이 똑같고 데이터만 계속 달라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하나 맞춰 놓으면 나머지는 데이터 들이붓기만 해서 착, 착, 착 연결시키는 걸 보시라고요. 네, 그런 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네, 이런 거. 그리고 이미지도 내가 갖고 있지 않고 그냥 온라인으로 끌어다가 그냥 이미지 보여주게 하는 것 또 괜찮아요. 네. 얘네들은 그 끌어다 보여주는 거 막아놓지 않았어요. 보고 자체가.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카테고리가 그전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그전에 카테고리가 되게 많았거든요. 쇼핑, time and gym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되게. 그런데 얘네가 좀 지금 카테고리가 상위 카테고리가 좀 줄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제가 여러분한테 장바구니를 여기서 구현을 바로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장바구니는 구독하기라고 얘네들이 사이트를 별도로 매거진 샵이라는 게 따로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사이드에 보면은 구독하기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장바구니 같은 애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딱 하면은 네, 이쪽에 추가돼요. 이렇게 최근 본 상품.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 구매 못 하는구나. 이거 말고 안 되는 건 놔두고 여기 잡지가 돼요. 잡지. 잡지. 이 잡지 장바구니 담기. 장바구니 담고 여기 장바구니 이게 장바구니야. 얘네들이 장바구니가 본 페이지에 나와요. 이 사이드에 나온 거는 그냥 최근 본 상품 뭐 이런 게 나와 있고요. 네, 이렇게 장바구니. 다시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장바구니. 장바구니. 네. 그래가지고 옵션 수량도 여기서 변경할 수 있나? 여기서 변경할 수 있나? 들어와서 변경할 수 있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계산하고. 그래서 전체 상품 주문. 뭐 하면 이제 요런 이제 로그인 해가지고 뭐 이렇게 주문하는 그 페이지가 있겠지? 비회원 주문 뭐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거 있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 뭐 입력하는 창 잔뜩 나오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독하기를요, 본 페이지 쪽으로 이렇게 그냥 나오게끔 해야 할까라는 것만 조금 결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보그라는 사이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애초에 이 제가 애자가 일 잘한다고 했잖아요. 애자일. 이 상단 부분 만들고 상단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약간 media query 되는 부분까지 3단 변신 정도 하네요. 그죠? 1단, 2단, 3단. 네, 3단 변신 정도 하죠. 네, 3단 변신 정도 딱 하게끔 만들어주고, 네. 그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본 페이지의 전체적인 크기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어요. 잠깐만, F12를 밖으로 빼볼게. 도킹을 빼주세요. 네, 도킹 뺐습니다. 그래서 사이트 크기 짠! 1600. 점점 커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1300, 뭐, 1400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개편하면서 최대 사이즈가 1600까지 키워졌어요. 네, 그래서 가운데 오는 애가 역시 있다는 얘기죠. 네, 여기다 그냥 맞출게요.
<clears throat> 여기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600에 사이즈를 이렇게 둬서 페이지를 저희가 구성을 한다 라고 할 거고요. 그래서 기본 페이지를 저희가 여기에다가 이제 자료 수집은 자료 수집대로 하고 분석 설계는 분석 설계대로 하고, 그죠? 구현 소스 여기에 이제 들어가겠죠? 네, 여기에 들어갈 거고 자료 수집하고 뭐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수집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분석 설계. 분석 설계에다가 저것만 하나 만들게요. 우리 이거 띄워볼 수 있거든요. 어디서 띄워보냐면 공유자료. 공유자료. 요거 좀 공유자료라고 600번 있어요. 600번 공유자료. 여기 발사믹 mockup 있죠? 네, 발사믹 mockup. 발사믹 mockup EX에 여기 실행할 수 있는 애가 있는데 거기를 띄워놓을게요. 파일 탐색기에서 보기. 띄웠어요? 발사믹? 발사믹 띄워요? 빈 발사믹 하나 만들어지죠? 빈 발사믹. 아, 기존에 열었던 게 열리는구나. 잠깐만. 빈 발사믹. 여기 new project라고 하나 new project를 그냥 할게요. 여기 연 다음에 new project 하시면 돼요. 새 프로젝트 만들죠? 지금 마지막에 열렸던 애가 열려서 그래요. 이거. 빈 프로젝트. 빈 프로젝트 하나 만들었죠? 빈 프로젝트. 네. 좋아. 빈 프로젝트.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빈 프로젝트를 뭔가 여기다 만들 건데 요거 저장부터 할게요. Save project as. 뭘로 저장할래? Save project as. 그래서 저희 위치는 현재 여기에다가 저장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치를 이쪽에다 저장하고 싶으면 한 번에 이거를 그 사이트에서 열게, 저거 뭐지? 탐색기로 열게 하시면 되죠? 어디에다 넣을 거냐면 분석 설계에다 넣을 거예요. 근데 분석 설계 보그의 분석 설계 2번에 보면 텍스트 파일이 있는데 이거를 파일 탐색기로 표시하시면 이게 열리고요. 여기까지의 경로를 찍어서 복사하세요. 제가 항상 이렇게 하잖아요. 요즘 와서. 네, 그래서 찾아서 계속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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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고 뭐 이러지 마시라고요. 그냥 이렇게 복사하신 다음에 좀 전에 복사하려고 열어놓은 얘 기본값이 바탕화면인가가 나왔는데 쫓아서 찾아 들어가지 마세요. 위에 찍고 붙여넣기 하시고 엔터 치시면 더 이상 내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다가 그냥 저장할 수 있는 거라고. 분석 설계에다가 보그 분석 설계 보그 보그.
보그 new site. 네, 보그 new site. 확장되는 BMPR로 얘가 자동으로 저장할 거예요. 보그_new_site. BMPR로 저장됐습니다. 위에 보면 경로 나오잖아. 이렇게. 분석 설계 밑에 보그_new_site.bmpr. 네. 네, 그래서 여기 컨테이너에다가 저희가 브라우저 모양 하나 꺼내시고요. 네, 브라우저 모양 하나 꺼내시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폰 모양도 하나 꺼내시고요. 네. 이걸 동시에 저희가 잘 넣어주면 되겠어요. 얘네 자체를 좀 키우면 되겠지. 이거 아까 1600이니까 가로 크기를 2000? 2000 픽셀로 해놓고 높이 값은 적절히 2000에 2000에 1400 했어요, 저는. 2000에 1400 일단 넣었어요. 2000에 1400. 그리고 스마트폰은 옆에다 그냥 같이 놨어요. 요 formatting. 됐죠? 네, 그리고 위에 약간 타이틀 쓸 위치만 조금 남겨놓을게요. 여기다가 이제 타이틀, 텍스트를 놓으시면 되겠죠? 네, 여기 뭐 여러 가지 타이틀이 있지만 big title 하나 갖다가 여기다 놓고, 네, 보그 main page 1. 네. 보그 main page 1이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됐죠? 네, 그래 놓고 여기 그 갑자기 덤프를 하세요. 화면 덤프 요거 그냥 보이는 거 그대로 화면 덤프 print screen. 근데 여기 찍힌 페이지만 하고 싶으면 Alt 키 누르고 print screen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지금 포커스가 간 페이지만 화면 덤프가 돼요. 만약에 dual 모니터 쓰면 이만큼 다 print screen 되거든요. 그럼 불편하잖아. 붙여넣기 해볼게요. 컨트롤 V.
어, 됐잖아. 요거만 됐잖아. 그래서 요거 자르게 하면 되죠? 콥스. 그래서 요 가운데 온 부분만 딱 요 가운데. 요 컨텐츠가 딱 있는 부분만 살릴게요. 이렇게. 엔터 치면 되죠? 우리가 이제 이것도 경력이 한두 번이 아니죠, 이제? 네. 여기다 보면 이제 가운데도 오죠? 이렇게. 오케이. 됐죠? 그리고 여기 요거를 카피 한 번만 할게요. 그리고 요거를 좀 줄일게요. 1000? 좀 줄이세요. 줄인 거 여기 옆에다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우리 페이지 좀 줄여서 보는 거 이렇게 하다가 한번 툭 바뀔 때 1000보다 내려가면 사실 이렇게 생기거든요. 네. 요거 한번 Alt print screen. 변화되는 모양을 하나 여기다 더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컨트롤 V. 법스. 엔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적절히 맞추세요, 이거. 됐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모바일 폼일 때죠? 네, 모바일 폼일 때면 되는 거예요. 예, 줄여가지고. 모바일 폼! 완전히 이럴 때죠? 네. Alt print screen. 붙여놓기. 법스. 적절히 줄이면 되겠죠? 여기에 맞게 조금씩 줄이면 돼요. 네. 됐어. 늘릴 필요도 없네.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모바일 폰까지 가는 모양을 지금 상단 부분 잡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상단 부분 잡는 것만 집어 넣었어요. 네, 제가 만들 부분, 이거 말 하나도 안 썼어요, 지금 제가요. 이게 자동 저장 됐겠죠? 네, 자동 저장 됐을 거예요, 이거는요. 자동 저장 원래 체크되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네, 자동 저장. 오케이. 네, 그래서 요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그 제가 agile 방법론이라고 했는데 agile 방법론은 내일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Agile 방법론 말 그대로 네, 요거를 직접 쓸 수 있도록 네, 바로바로 파트별로 상단 영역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코딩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상단 영역. 난 이것만 만들어. 이것만 만들어. 근데 실제로 이제 그 코딩 팀에 보면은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그 뭐지? 전체 구성 설계는 뭘 한꺼번에 하고 지금 이게 전체가 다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미 전체 설계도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놓고 요 부분 부분을 agile 설계를 해가지고 부분 부분적으로 잡아가지고 너 어떻게 구성 가지면 되겠네? 그래가지고 요거를 코딩을 이렇게 짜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는 고려해서 이 세 가지를 다 고려해서 얘를 어떻게 구조를 잡아야 될지를 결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코딩에 들어가고 HTML 넣고 CSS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JAS 기능이 있다 그러면 JAS 기능을 바로 넣을 수 있는 건 바로 넣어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네, agile 개발을 네, 나가보도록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조금 넘치는 부분은 내일 구체적으로 이해할 때 해볼게요. 요거는 지금 저장이 아마 기본적으로 됐을 거예요. 지금 제목도 안 적고 아무것도 다른 것도 안 썼어요. 그냥 이 상태로 둘게요. 네, 이 상태로 그대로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대로 닫고요. 우리 거에 당연히 저장이 됐죠. 당연히 저장됐어요. 당연히 여기 들어가 있어요. 더블 클릭하면 바로 열려요. 바로 열려요. 저장된 거 확인됩니다. 이렇게 네, 바로 확인. 자, 코드 집어넣고 그 CSS line-up은 또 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은 내일 나눠서 이어가도록 하고요. 네, 좀 쉬는 시간 이제 가까워졌거든요. 쉬었다가 바로 제가 그 사이트 GitHub 만들고 여러분들 그 세팅하는 거 기본 세팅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 작업하실 수 있게 추가적인 거는 내일 오전에 오시면 제가 그 GitHub 잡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작업을 서로 분배해서 이어가면 되는지 보이기를 할게요. 그래서 앞단에 쉬는 시간 좀 쉬었다가 여러분들 Git 생성하고 서로 Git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branch 만들고 네, 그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냥 회의를 이어서 계속 하시면 돼요. 예, 이제 우리 뭐 만들 거 이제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보자. 이거 가지고 어떻게 공유하자. 이런 얘기 쭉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Git을 만드신 다음에 그 팀별로 그 팀장에 해당되는 분이 있거든요. 그 Git을 만들 사람이 한 사람 필요해요. main Git 만들 사람 한 사람. 그래서 메인 페이지 만드실 분 또는 그냥 제가 먼저 만들게요. 이러시면 되는 거예요. 그 팀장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만들고 거기다 sub Git을 만드는 개념이기 때문에 네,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정리.